뜨신 친구들 안녕. 네네, 오늘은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어버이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보려고요. 자, 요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꽃 한 송이처럼 떠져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작게 떠가지고 이제 브로치 형식으로 납작하게 뜬 거예요. 네, 오늘 할 거는 요거예요. 뒤에 보면 이렇게 브로치를 붙였죠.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자, 원형뜨기, 한길긴뜨기로 원형뜨기를 해줄 건데, 매직 링으로들 많이들 시작하세요. 그런데 일단 지금 영상에서는 사슬로 원을 만들어서 뜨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은 초보자분들은 매직 링으로 하기 힘들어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사슬로 하는 거, 일단은 그래도 따라하기 쉽게 사슬로 하는 영상을 먼저 찍어 보여드릴게요. 사슬로 원은 어떻게 하냐면은 나중에 한길긴뜨기를 8개만 넣을 거기 때문에 구멍이 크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슬을 4개로 시작해 볼게요. 사슬을 4개 정도 한 다음에 여기다 처음 시작했던 코에다 넣어서 이렇게 걸고 빼고 빼고 빼뜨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은 이, 잠깐만요. 빼뜨기를 한 요 자리가 벌려보면은 여기 사슬 4개로 만들어진 원이 됐거든요. 여기 구멍이 작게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 기둥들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럼 한길 긴뜨기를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은 기둥을 올려야겠죠. 한길 긴뜨기 기둥은 사슬 하나, 둘, 세 개. 네, 세 개를 한 다음에 자, 이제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여기 사슬로 만들어진 원 중앙에다가 이렇게 사슬로 만들어진 원 중앙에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걸고 빼고, 세 줄이 걸리면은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8개를 해줄게요. 물론 처음에 사슬 3개 기둥 포함해서요. 사슬 기둥 올린 거 포함해서 8개, 8개. 자, 처음에 사슬 기둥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가 됐어요. 8개가 됐으면은 이제 이 한 층을 마무리를 해줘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사슬 기둥이랑 두 번째 한길긴뜨기 기둥 사이에 보시면 요 제일 위에 있는 요 코 보이시죠? 이 큰 구멍 말고 요 위에 있는 요 코, 여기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사이에 있는 이 윗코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는 빼고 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코에 여기 사슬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사이에 위 코에 넣어서 빼고 빼고. 자, 그럼 두 번째 바퀴는 또 이제 사슬 기둥을 하나, 둘, 셋 올리고 또 이제 한길긴뜨기를 또 한 번 더 해줄 건데, 이번에는 한 코에, 그러니까 두 개씩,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넣을 거예요. 자, 바늘에 한번 감아서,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 바늘에 감아서 둘, 바늘에 감아서 하나, 바늘에 감아서 둘. 자, 이렇게 이제 한 코에 두 개씩 한길긴뜨기를 해줘서 총 16개의 기둥을 해주고 나면은 또 첫 번째 층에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사이에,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사이에 있는 요 위에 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사이에 있는 요 위에 코에다가 놓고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 자, 지금 이 부분이 컵받침이 아니고 꽃받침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이 꽃받침이에요. 자, 꽃받침이고 이제 꽃잎이 들어갈 건데, 지금 저는 그거 뜨는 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두껍고 밝은 실로 쓰는 건데, 직접 뜨실 때는 꽃받침은 녹색, 꽃받침 부분은 녹색, 그리고 꽃잎 부분은 빨간색이나 carnation 꽃의 색깔이 될 실로 해주면은 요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색깔을 바꿔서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뜨는 거죠. 사슬을 뜨고 요 아래 실은 쭉 당겨주면 돼요. 네, 당겨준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한길긴뜨기, 이 밑에 층에 있었던 거랑 똑같은 걸 한번 반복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슬을 하나, 둘, 셋, 세 개 뜨고 한 코에 두 개씩 한길긴뜨기를 또 한 바퀴 돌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나, 둘, 사슬 포함해서 두 개 됐죠? 또 이렇게 해서 둘, 네, 여기까지 있으면은 또 그 전 아래층과 마찬가지로 첫 코, 두 번째 코 사이에 있는 위에 요 코에다가 빼뜨기. 자, 뭔가 형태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위로는 또다시 일정 부분은 반복할 건데 지금부터는 꽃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떻게 갈 거냐면은 일단은 한 코에 처음에 이 사슬 기둥에다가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처음 거 포함해서 7개를 해주세요. 7개를. 자, 하나, 7세트. 두 개씩 7세트. 7개. 자, 여기까지는 저 아래서부터 계속 쭉 반복이잖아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7세트를 이제 두 개씩 해주면은 그 다음은 감아서 이렇게 그 다음 코에다가 일단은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은 사슬을 할 거예요. 사슬을 3개. 하나, 둘, 셋. 사슬을 3개 해주고 그 마지막 여덟 번째 구멍에다가 빼뜨기, 빼뜨기. 자, 보이시죠? 그러면은 기둥이 어떻게 보면 두 개씩 들어간 8개짜리 꽃잎이 이렇게 큰 꽃잎이 하나 완성된 거예요. 이거를 총 돌아가면서 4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4번 반복. 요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칸 앞으로, 한 코 앞으로 이렇게 빼뜨기, 빼뜨기, 빼뜨기를 해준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 꽃잎 시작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반복하시면 돼요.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세 개 올리고 한길 긴뜨기 같은 코에다 한 번 더 하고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씩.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꽃잎에 마무리 하나, 둘, 셋. 사슬하고 여기, 사슬하고 여기다가 빼뜨기. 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뭔가 형태가 나오죠. 꽃잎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꽃잎이 4개 나왔어요. 꽃잎이 4개가 나왔으면 이 위로 이제 피콕뜨기를 한 바퀴 돌아주면 완성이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면 요 꽃잎에 처음에 사슬 기둥 올라갔던 거 있잖아요. 요 사슬 기둥에다가 일단은 짧은 뜨기를 3개 해줄 거예요. 짧은 뜨기. 자, 짧은 뜨기를 하나, 이렇게 첫 번째 기둥을 감싸면서 둘, 이렇게 셋, 세 개 했으면은 여기 요 위에 코에다가 한번 지금부터 이제 피콕뜨기가 들어갈 건데 요 위에 코에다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구멍 보이시죠? 여기다가 짧은 뜨기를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사슬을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 뜨기, 그리고 사슬을 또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 뜨기 하나, 둘, 셋 하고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 위에다가 여기 첫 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사슬 기둥이랑 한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밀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밀어 넣기 힘들면 그냥 이 사슬에 떠도 큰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짧은 뜨기, 그리고 처음 시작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이 사슬 기둥 위에다가 타고 내려가면서 짧은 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셋, 세 개. 한 다음에 이 두 꽃잎 사이에 있는 요 아래, 여기 두 꽃잎 사이 여기 보이시죠? 요 아래 중앙에다가 또 짧은 뜨기. 이렇게 하면 꽃잎 하나 완성이에요. 보이시죠? 이 피콕 뜨기를 하면 이렇게 약간 톱니처럼 볼록볼록하게 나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있는 꽃잎을 4개를 다 해주시면 돼요. 이 짧은 뜨기 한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기둥 타고 올라가면서 짧은 뜨기, 네, 이렇게 여기다 코에다가 밀어놓고 짧은 뜨기, 그리고 짧은 뜨기 기둥 타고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여기 시작했던 여기다가 짧은 뜨기 하나 더 해주고 마무리 할게요. 짧은 뜨기 하고 이제 실을 자르시면 돼요. 실을 자르고, 자, 요거를 이제 돗바늘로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감싸주고 원래 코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주고, 당겨준 다음에 이 실은 이 뒤쪽으로 안 보이게 적당히 잘 숨겨주시면 돼요. 사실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빼뜨기로 마무리를 한 다음에 남은 실을 숨겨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빼뜨기로 안 하고 이렇게 숨기는 건 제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한 몇 번 숨겨준 다음에 자르고 자르고, 이제 요 뒤에 있는 실도 이 처음에 한길긴뜨기 했던 기둥들로 이제 한 두 번, 한 번 반에서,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고, 네, 자르면 되거든요. 저는 이미 한 바퀴를 돌려놓은 거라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르고, 이 실은 이 경계선에 있는 이 실을 돗바늘에 껴서 지금 보시면 요 경계선 있잖아요. 그 꽃받침과 꽃잎이 되는 이 각 색깔들의 사이 경계선을 타고 이렇게 이것도 한 바퀴보다 좀 더 많이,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를 돌아주세요. 네, 이렇게 돌아준 다음에 저는 이거 이미 한 바퀴를 돌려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만 돌릴게요. 이미 돌려놓은 거기 때문에. 자, 일단 그쪽으로 빼서 이 상태에서 당겨주면은 이렇게 오므라들죠. 이렇게. 저는 지금 한 바퀴 반을 돌린 상태인데 두 바퀴 정도 돌리면은 조금 더 짱짱하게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주고, 적당히 당겨지면 이제 모양을 잡아주면서 당겨주고, 당겨지면은 이거를 이제 꽃받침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잘라주면 끝. 그리고 이제 이 꽃잎을 뒷부분을 펴주고 앞부분으로 이렇게 몰아서 이렇게 뒷부분을 피는 듯한 느낌으로 놓고 앞부분으로 몰아서 이렇게 놔두면은 짜잔! 자, carnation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한 카네이션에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 네. 그 나뭇잎 만들기, 꽃잎 만들기, 이파리 만들기로 만든 이파리를 이렇게 뒤에다 달아주면은 이렇게 carnation이 나오는 거죠. 이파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약간 이렇게 넣어주면은 약간 데코가 되거든요. 자, 지금 이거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밝은 실로 했는데 제가 여기 떠놓은 거 여기 보시면 이파리 만들기 여기 있죠? 네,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요렇게 한 다음에 그 이파리 만들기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이파리를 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게 이쁘거든요. 이 상태로 뒷면에다가 이거를 고정시킨 다음에 글루건이나 본드총 같은 걸 본드총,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주면은 네, 이렇게 브로치가 완성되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네, 쉽죠? 이쁘고 간단하고. 이렇게 완성된 카네이션에다가는 뭐 진주라든지 아니면 스팽글이나 아니면 반짝이 같은 걸 뿌려가지고 이렇게 데코해주셔도 이쁠 거예요. 네, 그러면은 다들 이쁘게 뜨시고요. 어버이날 때까지 완성하신 다음에 꼭 이제 부모님들에게 다 달아주세요, 여러분. 네네. 짜잔, 이쁜 carnation이 완성됐습니다. 네, 그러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올게요. 뜨신 친구들 앙형, 앙형.